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습니다. 일차 함수랑 무리함수가 섞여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는 해결할 수 없으니까 얘를 t로 두는 것이 아이디어입니다. 그러면 x 빼기 이가 t의 제곱, x는 t의 제곱 더하기 이니까 어, 함수가 t에 관한 함수로 바뀌고 이분의 t의 제곱 더하기 이 빼기 이티. 그러면 이분의 일로 묶어내면 t의 제곱 빼기 사티 더하기 이. 그래서 이분의 일에 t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이, 이분의 일에 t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일입니다. 그러면 t가 이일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죠. T가 뭐였죠? 어, 루트 x 빼기 이였죠. 그래서 x 빼기 이는 사. 그래서 x는 육. 그래서 p는 육이고 q는 마이너스 일이므로 p 빼기 q는 칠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칠입니다.